안녕하세요, 럭키네입니다. 검역 절차가 간소화되면서 최근에 해외여행 다녀오신 분들 많으시죠? 럭키네도 거의 4년 만에 해외여행을 한번 다녀왔는데요. 오랜만에 공항에 갔더니 제법 달라진 부분이 많더라고요. 럭키는 일본의 후쿠오카를 다녀왔는데 한국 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여기가 일본인지 한국인지 헷갈릴 정도더라고요. 후쿠오카를 비롯해서 가까운 일본 여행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일본 가실 분들은 저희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번 참고해주세요.
드디어 럭키네가 어디 간다고요?
스시 먹으러 일본에 갑니다.
<laughs> 새벽 4시 40분, 아니다 3시 40분. 인천공항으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럭키 가방 챙기시고요. 어우, 이제 제법 잘하는데요.
니 때문에 그랬는데. 아, 나 보여줘 사진.
엄마 저기 가봐. 다시 한번 찍어봐.
공항에 오니까 어때?
좋아. 공항 게임 있었거든. 거기서.
오, 잘했어.
11번 아니야?
루이비통 풍선이다. 하나, 둘.
신기해. 이거 구슬 안에 들여다봐.
1등으로 타는 거니까. 1등이다, 1등. 이야. 이쪽으로 가. 내가 가운데 타.
와, 예쁘다.
아빠 말이 맞지?
어?
반대로 돼 있지?
오빠 말이 맞았어.
그 파란색으로 못 가.
하코네. 하나 맞네.
어때?
하코네. 여기 괜찮아.
엄청 푹신푹신한데?
시나몬 롤이다.
그래, 사자, 사자.
이거 사서 이렇게만 하고. 그치?
여기 뭐 되게 많네.
엄청 많아. 이거 스미코쿠르시.
이게 뭔데?
그건 네가 골라, 네가 제일 하고 싶은 거.
아, 그냥 나 포기.
아니야, 포켓몬 카드 사지 마. 여기 일본말로 되어 있어. 헷갈려.
料金は630円です。
근데 진짜 해외여행 온 거 같지가 않아. 한국 같아. 느낌이. 유독. 부산 온 거 같아.
料金は1720円です。
히타에 도착했습니다.
2, 3.
아이고 아이고.
정자 있어? 이쪽은 또 어디야? 이게 뭐야?
일본 전통 신발 모양이야, 이거. 슬리퍼 있다, 슬리퍼.
여기?
어, 맞아.
마을이라는 게 있지, 그치? 어이, 지금 진짜 특이하다, 그치?
거기 같은데? 먹었어?
음.
で、これがうなぎソースと山椒スパイスです。
아,
はい。
아.
이거 만들었나?
우와.
갈비다. 점심 다 먹어. 갈비만 먹을 거야.
덮밥이라서 같이 먹어.
입맛에 안 어울리면 그나마 안 먹을 거야.
먹어봐. 어때? 근데 이게 먹어보고 싱거우면 뿌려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이거 일단 이거만 먼저 먹어봐. 먹어보고 또 먹어. 어때요?
나도 주먹밥이야.
이 투명 반사판 때문에. 괜찮아? 소스 뿌려줄게.
응?
장어 달아놓고.
그다음에 소주. 살을 쪄서요. 여기서 이제
내려갈 땐
옛날에 술 만들던 도구인가 봐.
우리 아까 전에 술 만드는 순서 봤잖아. 딱 이렇게 모으는 건가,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신고 다니는 거잖아. 발 껴서 여기다. 발가락 딱 껴가지고.
귀여워.
그냥 함부로 만지면 안 돼. 작은 게 심하네.
이거 예쁜데 이거 진짜.
깜짝이야. 강아지 여기 고개 내밀고 있어. 안녕.
오늘 쉬는 날이래. 쉬는 날.